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청 자치행정과 행복마을관리소 담당자 김주천 주무관입니다. 네, 행복마을관리소는 원도심 등 주거 취약 지역 주민들을 중심으로 생활 밀착형 공공서비스를 제공하고요. 공공일자리 창출을 목적으로 추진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경기행복마을관리소는 아동이라든지 홀몸노인, 장애인 이런 사회 취약계층 분들이 주로 이용하고 있고요. 지역 주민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경기행복마을관리소는 어, 지역 활성화를 통한 어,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오 개 시군 오 개소를 시범 사업으로 현재 삼십 개 시군 사십팔 개소에서 운영되고 있고요. 올해 삼월이면 도내 전 시군으로 확대 운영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저희 행복마을관리소는 어, 찾아오시는 지역 주민들의 민원을 직접 해결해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해결해 드리는 게 저희의 장점입니다. 네, 저희 경기행복마을관리소는 지역 활성화를 통해 지역 주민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행복마을관리소는 경기도와 오산시가 협력해서 진행을 하였으며 현재 오산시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 구월에 개소하여 현재까지 열 명의 지킴이와 사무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행복마을관리소는 저희 지역에 어울리는 다양한 문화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주민과 함께하는 만들기라던가 텃밭 가꾸기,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을관리소에서 가장 보람 있는 일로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어서 어, 나눠드렸었는데 어, 그분들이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행복했습니다. 저는 행복마을관리소가 주민 생활 속으로 들어가서 더 큰 행복을 드릴 수 있는 행복마을관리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